안녕하세요, 또순이에요. 오늘은 대창 불고기 전골이랑 콘치즈 가져왔어요. 완전 술안주잖아요. 그래가지고 빠지면 너무너무 아쉬울 것 같은 바로 이 소주까지 가져왔습니다. 오늘도 너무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와, 진짜 대창이 당일 도축한 소로 만든 대창인가 봐요. 진짜 엄청 오동통합니다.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대창부터 먹어볼게요. 와, 진짜 미쳤다. 와, 와, 당면이랑 야채까지 진짜 너무너무 실해요. 음. 와, 안 되겠다. 바로 소주 장전해 놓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. 짠! 와, 진짜 완전 술안주예요. 자극적이고 짠 음식을 좋아해가지고 여기 육수에다가 추가적으로 매운 양념 소스랑 그냥 양념 소스까지 좀 추가로 넣고 끓였는데 진짜 간 딱 맞고 진짜 녹진해요. 국물도. 와, 진짜 너무 맛있다. 무엇보다 너무 감동적이었던 게 대창 전골 개별 포장을 진짜 하나하나 지퍼백에 담아가지고 너무 정성스럽게 해주셨더라고요. 짱이었어요. 같이 판매하고 있는 콘치즈. 음. 너무 행복해요 지금. 제가 너무 좋아하는 팽이버섯. 음.
아, 맛있어. 이거는 같이 온 소스인데 소스에도 찍어서 먹어볼게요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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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. 고기도 진짜 실합니다. 음. 와, 진짜 궁합 너무 좋다. 조합 완전 강추입니다, 여러분. 와, 대창 진짜 커요. 아, 너무 좋아. 와, 진짜 오늘 피로가 싹 풀리는 느낌. 짠. 음.
음. 음. 음. 지금 거의 다 먹었는데 이쯤에서 볶음밥을 한번 만들어 와볼게요. 진짜 너무 궁금해요. 볶음밥도 무조건 맛있을 것 같아. 짠! 볶음밥 만들어 왔어요. 진짜 비주얼이 장난 아니에요. 볶음밥이랑 김가루랑 참기름이랑 김치랑 치즈까지 들어가서 이거는 맛이 없을 수가 없는 볶음밥입니다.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. 음. 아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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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!
음. 짠! 오늘은 여기까지만 먹도록 할게요. 와, 볶음밥이랑 콘치즈랑 전골까지 하면은 양도 상당히 많고 그 무엇보다 가성비가 진짜 좋아요. 그래가지고 음, 개인적으로 진짜 만족스러웠던 먹방이었어요. 이게 또 밀키트여가지고 그냥 왔던 재료 몽땅 때려박고 끓이기만 하면 되니까 조리 방법도 너무 간단해가지고 다음에 또 생각나면은 또 시켜 먹을 것 같아요. 음. 오늘도 봐주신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. 안녕.